자, 그 다음에 이백사십구 페이지 팔십이 번 종지 뭐요?
구 페이지.
진가.
진가.
그래서 종지 진가란 무엇인가? 종격에 있어서 진으로 종하는 것과 가로 종하는 것이 있다.
가로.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이거 뭐 이렇게 쉽게 뭐, 뭐, 저, 저 어렵게 얘기를 한, 여기서 쭉, 그 다음 이백오십 페이지도 있고요. 이백오십이 페이지까지 맨 그 얘기야.
일 페이지.
종, 진, 그러니까 종격인데, 자, 진종과 뭐가 있다?
가족.
가종이 있다, 그 얘기예요. 이 가짜가 무슨 가짜예요? 거짓가.
가.
가짜가. 이건 진짜지. 그러니까 진짜로 종하는 거는 모든 게 보면, 아, 이게 종격으로 갈 수 있는 그 소지가 있는 거고, 가는 나를 도와주는 비견겁이나 뭐요? 인수가 조금 있는데 이놈에게 비견겁과 인수 역할을 하기가 어려운 거를 뭐라 그래? 가종. 그런 얘기야, 가종. 그러니까 순수히 진할, 진종으로 가려는데 이걸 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이 가종이야. 어, 그리고 나를 돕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럼 나를 돕고자 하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다 애책을 두죠.
두죠.
근데 그놈이 돈도 잘 벌고, 만약 이렇게 얘기해. 내가 남자를 새기는데 얘는 힘이 세. 힘이 세. 힘이 세고 돈도 많어. 근데 얘는 힘이 약해. 돈도 없어. 근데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있어. 그럼 여자는 마음이 어디로 갈까?
마음은 요리 가지.
그 마음이 어디로 가지? 현실은 절로 가야 되는데.
그죠.
아시겠지? 무슨 얘기지? 그게 가정이에요. 그러면 약한 놈 쫓아가면 뭐야? 고생을, 고생을 죽도록 하는 거지.
많이 하죠.
응? 그러니까 아, 그래도 나를 좋아한다는데 제가 너무너무 이러면 집도 가난하고 뭐도 어찌고 저거 가종이야 그게.
음.
진종은 글로 가면 뭐야? 편하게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죠. 어, 현실적인 감각이 떨어지면 가종을 하는 거지. 아, 저, 그죠? 필요 없는 애한테 가고 현실 감각은 이리로 쫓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종이 그 뜻이야. 조금이라도 뭐야? 미련을 두는 거.
그런 거죠.
그게 이제 가종인데, 가종에서 진종은 일단 센 놈 쪽으로 붙는 게 최고죠. 그러니까 진종은 그 진짜로 종하는 기운에 해당하는 운이 오면 뭐야? 더 잘 나가는 거고. 가종은 일단 내가 종하는, 가짜로 종하는 놈이라도 도와주는 거 있죠?
네.
가짜로 종하지만 도와주는 거하고, 여기서 미련을 갖게끔 하는 비견겁 인수 약한 놈을, 응?
도와주는 놈.
제거하는 운. 요 두 가지 운은 좋아. 근데 나쁜 운은 이 두 놈을 뭐예요?
도와주는 운은 미련을 갖게 해, 안 해?
도와주면은 예,
갖게. 일로 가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운에는 이게 나쁘고, 진종도 마찬가지야.
음,
종하는데 인수나 비견겁이나 인수운이 오면 진종을 못하지. 어? 여기보다 저게 낫까? 이 생각에 뭐야? 갈등이 생기는 거야. 운으로 얘기하면. 그래갖고 여기로 갔더니 뭐야? 이쪽 진종도 에이 필요 없어. 너, 너도 가. <laughs> 가종한테 갔더니 저 이쪽으로 갔더니 뭐야? 진짜 도와주는 게 아니니까 진종이든 가종이든 비견겁하고 인수는 안 좋다.
안 좋다.
음.
대신 가종은 비견겁 인수를 제거하는 게 좋고, 왜? 진짜로 종하기 쉬우니까. 얘를 딱 좀, 어, 마음을 딱 그냥 이쪽으로 확 가니까.
마음이 마음대로 하기 쉽잖아요.
그, 그 얘기예요. 딴 건 없어. 그래서 어, 종지진가 이렇게 해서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될까? 만약 신라시대를 얘기하면 진종은 뭐예요? 성골, 진골에서
진골.
진골? 가종은 성골?
성골?
성골이 더 커? 진, 진골이 더 커?
진골이 크지 않아요?
진골이 더 커?
성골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지. 홍길동은 뭐예요? 적자야, 서자야?
서자.
어, 서자. 그러니까 서자인데도 붙어 있잖아. 어? 가종은 그냥 붙어 있는 거고, 진골은 뭐야? 오운이 유.
음,
이거는 오운이 유야, 오운이 유. 그러니까 이건 진골이라고 하는 거야. 진종, 진종. 그러니까 종하려면 뭐 하는 게 나아?
확실하게 낫지.
진종하는 게 낫지. 그냥 확 하는 거야. 아세, 미스터 김, 아세 나를 책임지세요. 이런 거 하고, 이쪽 다리 하나 다 거쳐놓고, 미스 김, 뭐, 이 이름 미스 뭐, 미스터 박 이런 거 하는 거 하잖아. 그러니까 진종 가종의 의미만 조금 아시면 돼. 그래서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 그거 나머지 거는 다 똑같은 얘기야. 내가 한 얘기는 그냥 핵심만 설명을 해주는 거야. 핵심만. 그러니까 가종은 종을 방해자를 없애놓으니 좋다. 그게 진짜로 종해야 되니까.
음.
그 얘기야. 그래서 진종 가종도 뭐 그냥 예로 한두 개 보면, 몇 개 보면 알아요. 진짜. 자, 일단은 진종을 몇 개 쭉 해놨더라고, 예에서. 진종을 몇 개 보고, 그 다음 뭐야? 가종을 몇 개 봐요. 그러면 이제 진종 가종. 이것도 보면 뿌리 있어요, 없어요?
뿌리가 있죠.
어디?
진토 밑에.
그러니까 이런 거를 뿌리라고 하지 않는다, 그게.
아,
이것도 뿌리를 안 한다. 왜? 자, 진중에 을목, 미중에 을목 있죠?
네. 네.
술중에는 뭐가 있어? 신금, 을신, 충.
신금. 아, 충.
이것도 을신, 충. 미술형이니까.
음.
그럼 이 뿌리가 다 상했지.
상했죠.
그리고 토가 많으면 목은 어때? 토다.
목절.
목절. 그러니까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얘는 가고 싶어도 못 가.
못 가.
그러니까 그냥 에라 그냥 이리로 가자.
음.
그러니까 얘는 그냥 목생화, 화생, 토로 끝이요.
생토.
그냥 토에만 가서 살아야 돼. 그러니까는 용신은 그냥 화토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은데 문제는 수목이 올 때가 문제지.
응, 수목이 올 때는 목
얘를 도와주는 수, 얘 친구인 목 오면 목이 오면 목국토 하려고 그래, 안 해?
해야죠.
그러면 이 센 목을 토, 센 토를 목이 와서
그렇죠.
건드리면 화나지.
껄쩍거리면 토가 어떻게 해? 열받아갖고 빵 치지. 빵 치는데 이놈을 뭐야? 휙 날아가. 야, 네 친구랑 너랑 날아가라. 그럼 이건 종 뭐야?
제격.
목생화, 화생토 하니까 종재격. 맨 끝이 기운이 끝 기운에 가는 겁니다.
음.
끝 기운에. 그러면 이 사주는 언제가 좋을까요?
음, 참 많네. 운이 다 좋잖아요, 다.
응?
사오미.
화토 좋잖아.
금이 오면 좀 안 좋은가요, 그것도?
예?
금, 사오미는 좋고.
사업이 좋고 금도 나쁘진 않죠.
금은 어떻게 해요? 그쵸.
어, 얘가 종, 종하는데 별 탈은 없잖아.
방해는 없으니까. 음.
근데 수목이 문제라니까, 수목이.
해수 계해대운에도 임술, 개,
응? 임술. 근데 계해가 문제지.
문제지.
자, 수생목, 해미, 목국.
음,
그럼 계해대운에 뭐야?
간다.
간다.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종 뭐야?
제격.
종재격이잖아. 종재격.
음,
그러니까 종재는 뭘 좋아해?
돈.
동그라미. 동그라미하고 이거 좋아해.
음,
거기에만 뭐야? 온정신이 다가 있기 때문에 종재격은 이거하고 이거 좋아해.
다가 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어. 근데 종재격이 바람 피는 게 아니야. 재만, 그러니까 재만 모든 거에 관심이 있으니까 마누라는 잘 챙겨.
마누라만 가서 챙기고.
종재니까. 왜?
음, 음, 음,
그냥 이게 돈덩어리니까 이것만 어 이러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 보면 꿀돼지 같은 여자도 좋다고 데리고 다니는 거 보면 종재격이야.
<laughs>
음. 우리가 볼 때 그거 싫어하고 싫어할 텐데 꿀돼지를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음.
뭐가 보기 못한 애를 좋아해.
잠깐만 진짜 살도 맞고.
예?
똥똥대 보면 안 되는
아니요, 괜찮아. 아니, 우리가 볼 땐 그런 여자를 싫은데 그 사람 눈에는 그렇게 이뻐 보이는 거야.
이뻐 보이지.
그래서 제 눈에 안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재격은 그렇더라 그 얘기야.
그럼요.
자, 그래서 남방운에는 그렇고 이제 금운에는 그렇지만 일단 계해대운은 안 좋다.
음,
그렇죠? 그러면 종재격이 수운이 뭐야? 인수죠?
네.
그럼 땅 문서, 집 문서
다 이쁘죠.
다 날아가.
다 날라가. 인수운에 종재격이 깨지면 땅집이 휙 가면서 부인도 휙 가. 그, 그게 종재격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해석은 똑같이 육신, 육신 보고 해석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인수다. 아, 뭐 일저지르. 인수는 또 사업 차리는 것도 되죠.
네.
여러 가지로 이제 그래서 종재격은 나쁘다 한 거고. 그 다음에 한 개 더.
자, 이것도 무슨 격이에요? 전부 뭘로 돼 있어요?
화.
아,
화로, 화로 전부 돼 있잖아.
네.
그러니까 또 무슨 격?
종재격.
종재격이지. 이것도 보세요. 수생목, 목생화 딱 끝났잖아.
네.
근데 여기 금생,
금 하나 있네.
수.
수 하려는데 이놈이 화극, 금, 또 나무 위에 있으니까 힘이
금.
뭐,
없어요.
없죠? 이게 이제 병궁에 들어가 있는 거야. 삭궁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병사궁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십이운성에 힘이 없다. 이거는 목생화, 인호, 화극.
화.
그러니까 종은 뭐야?
재격.
재격이니까 목화까지는 뭐야? 괜찮아요. 수도 괜찮아요.
음.
이제 문제는 금수죠.
금.
금수, 금수. 그럼 얘가 뿌리가 생기면 뭐예요?
생기는 거.
또 들어가는
또 내 그냥 가는 거지 또 이게. 그러니까는 이것도 보시면
좋네, 뭐.
갑오는 말 그대로, 자, 갑오대운이 왜 제일 좋으냐? 이놈이 조금이라도 힘을 주려고 그래, 안 주려고 그래?
줄라 그러지.
주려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미련을
있지.
있지.
두는데 갑이, 갑경 뭐야?
충해지.
충하면서 인호 화극하니까
하고.
아, 날아가지.
미련을 딱, 딱 버리니까 갑오대운에 갑오가 되는 거야.
버리죠. 그치.
일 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럴 때는 왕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응? 응.
말년은 별로 안
와, 쭉 올라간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 대기니까 아주 귀하게 된다. 이렇게 써, 이렇게 썼어요. 대기로 나온다.
음.
그럼 이 사람의 갑오, 그 다음 뭐예요? 을미까지는 어때요?
괜찮죠.
좋은데 이제 신대운이 오면 인신 충하면서 이제 신금이 오니까 금생 수, 얘 또 뿌리 하니까 신대운부터는 이제 가는 거지.
충, 수, 내려가.
이제 집으로 가는 거예요. 응? 갑오대운은 날아다녔지 이렇게. 자, 어떤 사람이 종격인데요.
음.
어, 어우 교수님 나 진짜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였냐면 군에서 그 군 서, 서기?
음.
그 말땅 서기 하는데 군수가 왔어요. 군수가 딱 오더니 어디에 당신 어디 어디 되는데 어딘가. 어 그래? 나랑 같은 동향이 뭐야 성씨. 어, 어 성씨도 같네? 너 좀 잠깐 일로 와봐. <laughs> 그러더래. 그러니까 이제 군수 되면 자기 뭐가 있어야 돼? 신, 신복이 있어야
있어야지.
음.
되잖아요.
신복.
그리고 군수 있는 그 몇 년 동안은 요직으로만 끌고 올라간 거야. 일 년 있으면 여기 끌려가고 자꾸 끌어다가 뭘 만든 거야? 신복을.
음.
그러니까 이제 군수 있고 할 때 한 칠, 팔 년 좋았대요. 진짜 좋았대. 군수 다음에 군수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군수는 더 파워 있어, 그러면.
더 파워 있잖아. 군수야 모르잖아. 실무잖아.
실무자를.
모든 걸 자기한테 부탁하니까 뭐 안 되는 게 없으니까 이 사람이 그때는 뭐야?
대단한 거지.
아, 대단한 이거 다닌 거야. 그거 끝나고서 운이 싹 지나가잖아요. <laughs> 군수 가버리고 운 딱 가니까 그 다음부터는 완전 이제 뭐가 되냐면 나쁜 놈이 되는 거야.
말딱
아,
일본 형사가 되는 거야. 한국인이 일본 형사 하다가 나쁜 놈 되듯이 나쁜 놈 돼갖고 완전 개털 돼갖고 쫓겨나갖고 오갈 데도 없고 어딜 가도 왕따고.
아,
그렇잖아. 그리고 그때 나쁜 짓 했다고 별별 짓을 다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지.
그때는 아침 출근하는 게 구름을 밟고 다니는 것 같더래. 이렇게. <laughs> 출근하는데 구름 밟고 다니는 것 같더래. 출근이 뭐예요? 재밌잖아. 오늘은 어느 식당에서 갈비 뜯고 밤 열한 시에 어느 살롱 가서 술 먹고 이 생각만 하는 거지. 이제 아침부터 구름을 떠 미스김이 잘 있나 그리고 이런 것만 생각하고 다니니까 그대 어 아유, 연을 못 대서 안 다닌대.
말만 하면 다 됐겠네요.
그리고 어떤 연, 남자는 운이 좋으니까 자재과에 그 자재라고 하는 거야. 간다마다 그 자재할 때 왜 이렇게 내게 안 내려 뒤에서 그 자재부에 있으니까 이게 맨날 생기는 거야.
응, 응.
맨날 술 먹고. 그게 평생 그럴 줄 알고 술 먹은 거야. 그때 돈을 꼬붙여 놨어야 되는데 술값 하면 그냥 쩐으로 주세요.
그렇지.
그럼 이렇게 쩐으로 다 챙겼어야 되는데 맨날 그러고 나니까 이제 자재부에서 오래 있으면 반드시 순환근무 시켜야 안 시켜요.
시키죠.
저, 저쪽으로 보낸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 아, 옛날이요. 뭐 끝났지 뭐. 그때 챙겨갖고 나왔어야 되는데.
아, 옛날에.
자, 이제 하나 더. 자, 이런 사주도 참 좋은 사주예요.
신, 아,
이렇게 타고나기가 어렵다는 거야.
어려워요.
봐. 사유축, 사유축, 금 두 마리. 이렇게 나왔잖아.
예.
근데 이게 제일 문제가 뭐냐. 두 마리가 튀어나오는 게 나을까? 한 마리 튀어나오는 게 하나가 튀어나와야 뭐야?
하나.
왕초되게 사공이 많으면 어디 가야 돼?
산으로 가죠.
산으로 가니까 이게 원래 한 마리만 튀어나오는 게 좋은 거야. 뭐든지.
음,
이게 두 마리 튀어나오면 주인이 뭐야?
둘,
둘이잖아. 야, 야 이러는데 이건 두 마리가 튀어나온 거야, 사실은. 근데 여기 보면 을목도 뭐야? 두 마리가 태어난 게 금금, 을신, 갈 데가 없잖아.
목, 중, 예.
그러니까 어디에 종해야 돼?
금의 종이에요.
금에 종해야지 그냥.
관으로
음, 관, 그러니까 종 뭐요?
관격.
종강격이라고 안 하고 종살격이라고 그래 다.
아, 종살격.
음, 종관보다 졸 뭐야?
종살격.
살이고 이게 전부 편관이야 정관이야?
편관이에요.
편관이니까 종살격 그러지. 종살격. 종살격으로 돼서 두 장이 대중이지만 일단은 아, 좋아요. 그럼 여기 보면 유금이 또 왔다.
아,
그러면 정화는 이때는 정화를 화극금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쵸.
그냥 유금이 있으면 정화는 힘을 못 쓰는데 이게 매돌이야.
추벌이요.
그러니까 정화는
꺼지죠.
날라가
아니지. 꺼지는 게 아니고 정화는 이 정화는 이 모닥불이야. 큰 불 아니지.
아,
그러면 추운데 뭘 갖다 놓은 거야? 불을 놓고 용신이 왔어 안 왔어?
모닥불
그럼 더 좋아 안 좋아?
왔어요. 아, 좋다.
요거는 조후를 해주고 요거는 용신이야.
아,
조후도 마치면서 용신이 오면 얼마나 좋겠냐.
용신도 좋겠다.
그냥 용신 오는 거하고는 다르겠죠. 여긴 또 따뜻한 툇마루에 앉았더니 또 용신이 왔어. <laughs> 그 따뜻한 툇마루에 떡 앉았더니 용신이 오니까 정유 병신 때는 뭐야?
음,
좋겠죠.
최고.
좋겠죠. 그 언제 나쁠까?
을미,
을미가 나쁘겠지.
을미, 갑오.
을미 갑오.
을미가. 을미갑오는 나쁘겠죠. 을미.
기해 때도 좀 나쁘지 않나요?
을신충, 예, 어?
기해 때.
어디요?
십구 대운
아, 기해 때 이런 건 좀 좋을 리가 없지.
네.
경자도 그렇고. 이제, 이제 무술은 그냥 뭐야, 아무 상관이 없죠.
없죠.
그 다음에 정유병신 때 뭐야, 이십 년. 과거 급제 등과 해갖고 좋다가 을미 때 보세요.
음,
충미 뭐야?
충, 음, 깨지.
충으면서 사유축을 깨지. 아, 깼잖아.
예.
얘 뿌리가 됐잖아. 그러니까는 을미대운부터는 직전 이렇게 되는 거야.
찍을
종격은 내려갈 때 우리처럼 이렇게 내려가질 않아.
확 내려가.
그냥 휙 내. 종격은 깨질 때 전부 이렇게 깨져요.
왕창.
이렇게. 이렇게. 변화가 전부 이렇게 와. 그래서 뭐야?
위험하겠네.
그래서 위험한 거야. 그래서. 그리고 그냥 깨는 거하고 뿌리를 만드는 거하고는 다르죠. 뿌리를 만들면 떠나는 거야. 뿌리가 없으면 안 떠나지.
음.
다시 한번 요거 하고.